정시에 퇴근합니다. 딱 맡은 일만 합니다. 회식에 참석하지 않습니다. 혹시 요즘 이런 모습이신가요? 주변에서는 이것을 조용한 사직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월급만큼만 일하는 것이 왜 죄책감을 불러올까요? 왜 우리는 딱 계약서만큼만 일하는 것을 두고 스스로를 게으르다고 느낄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철학에서 찾아보려 합니다. 그리고 증명하려 합니다. 당신이 게으른 게 아니라는 것을요. 우선 조용한 사직이 무엇인지부터 명확히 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데 이것은 회사를 그만두는 게 아닙니다. 직장에서 자아를 그만두는 겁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회사에 빌려줬던 나라는 존재를 다시 회수하는 겁니다. 과거에는 허슬 문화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밤새 일하고 주말도 없이 일하고 성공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는 문화였습니다. 그러다 사람들이 지쳐서 워라밸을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일과 삶의 균형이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조용한 사직은 이것들과 다릅니다. 이것은 균형의 문제가 아니라 일 자체를 바라보는 근본적인 시선의 변화입니다. 많은 언론에서 이것을 엠지세대의 특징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에이아이가 등장하고 평생 직장이 사라지고 정년이 보장되지 않는 이 시대의 모든 세대가 마주한 질문입니다. 인간에게 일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일이 곧 나 자신이라고 믿게 된 걸까요? 처음 만난 사람에게 우리는 저는 어떤 회사에서 일합니다라고 말합니다. 직업으로 자신을 소개합니다. 명함에는 회사 이름과 직함이 적혀 있고 그것이 곧 나를 증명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요? 독일의 사회학자 막스 베버는 이것을 설명했습니다. 그의 책 프로테스탄티즘과 자본주의 윤리에서 말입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열심히 일하는 것이 신의 뜻이라고 믿었습니다. 근면하고 성실하게 일해서 성공하는 것이 구원받을 사람의 증표라고 여겼습니다. 종교적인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현대까지 이어졌습니다. 종교는 사라졌지만 일이 곧 자아 정체성이라는 신화는 남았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느냐로 누구인지를 증명하도록 교육받았습니다. 좋은 대학, 좋은 회사, 높은 직급. 이것들이 나를 정의한다고 배웠습니다. 여기 쉬운 비유가 있습니다. 렌터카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행을 가기 위해 차를 빌립니다. 그런데 여행은 하지 않고 빌린 차를 닦고 꾸미는데 모든 시간을 씁니다. 차의 흠집 하나하나에 스트레스 받고 차를 더 좋은 차로 바꾸려고 밤낮 없이 노력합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일이 바로 그 렌터카입니다. 삶이라는 여행을 위한 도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도구를 닦고 꾸미는데 우리 자신을 다 써버렸습니다.
야근을 하고 승진을 위해 경쟁하고 회사의 성과가 곧 나의 가치인 것처럼 살았습니다. 렌터카를 내 차처럼, 아니 내 차보다 더 아꼈습니다. 조용한 사직은 이 착각에서 깨어나는 겁니다. 아, 이거 렌터카였지라고 깨닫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운전만 제대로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계약서에 적힌 만큼만 운전하고 나머지 시간은 진짜 여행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게으름인가요? 아닙니다. 이것은 도구를 도구로 바라보기 시작한 각성입니다. 하지만 이런 각성은 공허함을 동반합니다. 만약 일이 나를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면 나는 누구일까요? 만약 일이 그 자체로 의미가 없다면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까요? 프랑스의 철학자 알베르 카뮈가 이 질문에 답했습니다. 그의 책 시지포스 신화에서 말입니다. 시지포스는 신들에게 형벌을 받은 사람입니다. 거대한 바위를 산꼭대기까지 굴려 올려야 하는데 정상에 도달하면 바위는 다시 아래로 굴러떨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올려야 합니다. 영원히 끝없이 반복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일과 닮았습니다. 월요일에 시작한 일은 금요일에 끝나고 다시 월요일이 됩니다. 프로젝트를 끝내면 또 다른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승진을 해도 더 높은 자리가 보입니다. 바위는 계속 굴러떨어지고 우리는 계속 올립니다. 의미 없는 반복처럼 느껴집니다. 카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지포스가 행복할 수 있는가? 놀랍게도 그는 그렇다고 대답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시지포스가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거기서 반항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바위를 굴리는 것은 신들이 정한 운명이지만 그 안에서 소진되지 않는 것, 자신의 시간과 생각을 지키는 것은 시지포스 자신의 선택입니다. 조용한 사직은 바로 이 반항입니다. 이십일 세기형 시지포스의 반항입니다. 일의 무의미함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나를 다 소진하지 않습니다. 바위는 굴리되 내 모든 존재를 바위에 쏟아붓지 않습니다. 정시에 퇴근하고 주말에는 바위를 생각하지 않고 승진에 목숨 걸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킨 시간에서 나의 삶과 나의 의미를 찾습니다. 이것이 각성인 이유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일이 의미를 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보람을 느낄 것이고 성공하면 행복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승진해도 공허했고 월급이 올라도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바위는 계속 아래로 굴러떨어졌습니다. 조용한 사직을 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의미는 일에서 오지 않는다는 것을요. 의미는 내가 만드는 것이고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가족과 보내는 저녁 식사에서, 취미로 하는 그림 그리기에서, 친구와 나누는 대화에서 의미를 찾습니다. 일은 그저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일이 곧 자아라는 믿음은 학습된 신화입니다. 종교적 전통에서 시작되어 자본주의 시대에 강화된 신화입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가진 진리가 아닙니다. 둘째, 조용한 사직은 일을 도구로 깨닫고 나를 되찾는 과정입니다. 렌터카는 렌터카일 뿐입니다. 여행이 목적이지 차가 목적이 아닙니다. 일은 삶을 위한 수단이지 삶 자체가 아닙니다. 셋째, 이것은 게으름이 아니라 철학적 각성입니다. 내 삶의 의미를 어디서 찾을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자 그 답을 스스로 선택하려는 용기입니다. 카뮈의 시지포스처럼 운명 안에서 자유를 찾으려는 반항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만약 일을 제외하고 당신을 설명해야 한다면 당신을 정의하는 첫 번째 문장은 무엇인가요? 회사 이름도 직함도 빼고 말입니다. 명함을 내려놓고 거울을 봤을 때 그곳에 비친 사람은 누구인가요? 댓글로 당신의 진짜 자아를 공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깨달음이 늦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이 시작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